안녕하세요. 뼈아대 고영성 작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올해의 책으로 꼽고 그리고 제 건강에 크게 도움을 주고 있으며 21년간 미국 최고 의사로 꼽힌 스티븐 건드리 박사님의 오래도록 젊음을 유지하고 건강하게 죽는 법 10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여러분과 나눠볼 이야기의 주제는 철분과 노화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오래도록 젊음을 유지하고 건강하게 죽는 법 책을 읽어보시면 챕터 3에 이런 파트가 있습니다. 노화에 관한 7가지 신화가 있거든요. 그 중에 다섯 번째 신화가 무엇이냐면 나이 들수록 철분을 많이 먹어야 한다 라는 것이 신화라는 거죠. 잘못된 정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여기 연구가 나옵니다. 특히 이제 헌혈을 많이 한 사람이 오래 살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철분이 부족해져서 빈혈이 생기고 몸이 약해진다. 정말 그럴까? 대신 이제 제가 항상 노파심에 말씀드리지만 책은 여러분께 참고하는 거지, 책을 보고 여러분의 몸이 이상이 있는데 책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책을 갖고 있는 지식으로 의사 선생님을 만나 봐야 되는 거예요. 알았죠? 이 책 앞부분도 그렇게 나옵니다. 제가 자꾸 이제 이 얘기를 자주 말씀드려야 되겠어. 그러니까 평소에 건강하신 분은 상관이 없는데 좀 몸에 이상이 있으신 분은 책 있는 내용을 무턱대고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이 책은 건강정보와 지침을 담은 책으로 주치의와 의료 전문가의 조언을 대신하기보다 보조수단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이거 잊지 마십시오. 그렇죠? 그리고 내가 뭐 검사를 했는데 철분이 부족해. 그럼 철분 보충해야죠. 그렇죠? 근데 나이가 들면 막 핑 어지럽고 뭐 철분이 부족하다 이런 얘기 하다 보니까 막 철분 보충제나 철분을 많이 먹어야겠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의학 상식이 의학 지식이 잘못됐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다시 읽어드릴게요. 나이가 들면 철분이 부족해져서 빈혈이 생기고 몸이 약해진다. 정말 그럴까? 어쨌든 철강 강장제인 제리툴은 1950년에서 1960년대에 철분 결핍 치료제로 크게 인기를 끌었다. 잠깐 결론부터 말하자면 몸속에 들어간 철분은 오히려 노화를 앞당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잠깐 결론부터 말하자면 몸속에 들어간 철분은 오히려 노화를 앞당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덴마크와 스웨덴 연구원들은 헌혈을 자주 하면 철분 수치가 위험할 정도로 낮아지는지 알아보기 위해 수백만 명의 헌혈자들을 조사했고 나이와 다른 건강 상태를 조정한 후 살펴본 결과 헌혈을 많이 한 사람들이 헌혈을 적게 한 사람들보다 훨씬 오래 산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이것은 헌혈 때문에 몸속 철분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이다. 아주 명백한 이유는 아니지만 여성이 남성보다 오래 사는 이유 중 한 가지는 인생의 거의 절반 동안 여성은 상당량의 철분을 몸 밖으로 매달 내보내기 때문이다. 헌혈은 연구 결과로 나온 거거든요. 특히나 나이와 다른 건강 상태를 조정한 후에 하는 거였으니까 상당히 엄밀한 연구 결과로 나온 거고, 이걸 추론으로 그 뒤에 남자 여성 이야기는 추론을 건드리 박사님이 해보는 겁니다.
왜? 여성은 남성보다 평생의 반 정도를 철분을 몸 밖으로 매달 내보내기 때문에. 자, 철분의 기능을 조사한 또 다른 연구를 보면 태어난 지 4일 된 선충에게 철분을 먹인 결과 15일 된 선충과 성장 상태가 금세 비슷해졌다. 얼핏 보면 이 결과가 대수롭지 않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선충의 수명은 4주밖에 되지 않는다. 따라서 추가로 제공된 철분은 선충의 수명을 3분의 1가량 단축한 것이다. 철분이 노화를 일으키는 이유는 그것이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방해하기 때문이다. 알다시피 철분은 헤모글로빈의 주성분으로 적혈구에 들어있으면서 몸 전체로 산소를 운반하는 물질이다. 미토콘드리아는 산소를 이용해 포도당 분자나 지방 분자를 분해하고 에너지를 만든다. 그러므로 표면상 혈액 속에 철분이 많으면 미토콘드리아로 산소가 더 많이 공급되고 따라서 에너지를 더 많이 생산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상은 그와 반대로 보인다. 2018년 와이오밍 대학교 연구진은 쥐의 미토콘드리아를 조사한 결과 철분 수치가 높은 쥐들은 미토콘드리아의 산소 결핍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뇌 신경세포를 죽이는 헌팅턴병에 걸린 쥐를 조사했을 때도 미토콘드리아에 철분이 과다하게 쌓여 있었다. 신경세포가 죽은 이유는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손상되기 때문이다. 미토콘드리아가 산소에 접근하지 못하고 에너지를 만들지 못하면 세포는 죽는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파킨슨병, 알츠하이머병, 근위축, 측삭경화증, 루게릭병 같은 신경성 질환의 발병을 이해하는 토대가 된다. 실제로 인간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 나이를 먹을수록 혈액 속 철분이 증가하면 알츠하이머병에 걸릴 위험이 커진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다. 뭐죠? 나이가 많을수록 혈액 속의 철분이 증가하면 알츠하이머병에 걸릴 위험이 커진다. 그러니까 뇌 퇴행성 질환과 관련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뇌 영상 기술을 이용해 알츠하이머병이 없는 사람들이 뇌를 들여다본 결과 인지기능 장애와 철분 축적 간의 상관관계가 일관되게 나타난 것을 밝혀졌다. 심지어 새롭게 밝혀진 페로토시스라는 세포 사멸 형태는 뇌에 철분이 과다하게 축적되는 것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고되었다. 하지만 철분이 뇌 기능에 미친 효과를 알아본 또 다른 연구에서는 파킨슨병 환자가 혈액을 뽑아 기증해 철분 수치를 낮췄더니 파킨슨병 증상이 급격히 좋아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철분은 노화를 일으키는데 놀라울 정도로 깊이 관여하며 물론 동물 단백질에 아주 풍부하다. 그렇기 때문에 뭐죠? 동물 단백질을 줄이는 것이 좋다. 그제 말씀드렸죠? 장수돈 식단의 핵심, 무엇을 먹지 않는가? 동물성 단백질을 안 먹거나 줄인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그중에 또 하나 이유가 뭐죠? 예, 동물 단백질에 철분이 많다. 철분은 노화를 촉진시킨다.
재미있는 연구 결과들도 있다. 브라질의 연구진이 철분 수치가 높으며 기억장애가 있는 쥐들에게 butyrate 나트륨을 주사하자 기억력이 좋아졌다. 자, 기억해두자. 장내 유익균에 좋은 음식을 주면 butyrate를 생성해서 그들 자매의 미토콘트리아의 에너지를 더 많이 만들라고 보내는 신호로 사용한다. 그렇다면 미토콘트리아에 철분이 쌓여있다는 것은 자매 간의 통신망이 차단되었다는 증거일까? 아니면 장내 유익균이 더 행복하고 건강해지면 철분으로 생긴 노화 효과를 일부 차단할 수 있다는 말인가? 놀랍지만 나는 둘 다 사실인 것 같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책은 기본 베이스가 연구 논문입니다. 과학이나 의학이나 마찬가지로 지식의 반감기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식의 반감기 일정 시간이 지나면 그 중에 반은 어떤 지식의 가치가 사라지는 거예요. 모든 과학적 학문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학이 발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물리학, 수학도요, 반감기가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의학 지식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최신에 나오는 다양한 의료 연구 논문들을 종합해서 판단을 하는 것인데, 이 책이 그렇죠. 그래서 가끔 이제 댓글 여러 가지 이제 반대 의견 충분히 있을 수 있고, 때로는 그냥 뇌피셜이 아니라 어디 연구 논문이 나오지만, 이 책은 그냥 연구 논문 자체예요. 보시면 뭐 주석이 몇 개인지 모릅니다. 지금 철분, 즉 노화 철분 관련된 것만 보면은 지금 인용을 몇 개를 하셨냐면 이 짧은 페이지에 38에서 44니까 몇 개 했습니까? 8, 9, 10, 1, 2, 3, 4, 7개를 했잖아요. 세 페이지가 안 되는 거에 7개의 연구를 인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가지 이게 좋다 하고 끝내지 않고요. 건희 박사님 철저하게 연구를 중심으로, 또 최신 연구를 중심으로 보시면 와이오밍 대학교 2018년 연구잖아요. 그렇죠? 게다가 이 책이 명확한 게 연구로 드러났다와 자기 생각을 정확하게 구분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헌혈 같은 경우는 연구 결과로 나온 거지만 남자 여자 관련된 거는 어떻죠? 추론한 것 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주 명백한 이유는 아니지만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철분이 어떻다? 예, 노화를 촉진시킨다. 그래서 여기 나이가 들어서 좀 어지럽다고 해가지고 무리하게 철분을 보충하거나 그러면 안 좋을 수 있다. 특히 먹을 때에는 동물성 단백질에 철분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조금은 줄이시는 게 좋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헌혈을 자주 하면 어떻다? 장수한다 라는 사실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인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철분이 부족하면 안 되죠. 그래서 제대로 식사를 못 하시거나 건강이 안 좋으신 분이거나 그러면 철분이 충분한지 검사를 충분히 하셔가지고 부족하면 보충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평소에 뭐 크게 그 문제가 없어. 그리고 고기도 잘 두고 계셔. 그러면 어떻다? 예, 철분을 보충할 이유가 없다. 오히려 철분을 줄일 이유가 더 있다. 그래서 헌혈도 하고, 예, 동물성 단백질도 줄이고.
하는 것이 실제로 노화 방지에 훨씬 더 영향을 미치고, 보시면 뇌 퇴행성 질환뿐만 아니라 어떤 인지 능력에도 영향을 미치는, 그리고 신경성 질환에도 연관이 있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상관성이 있다는 게 나왔기 때문에, 철분이 나이 들면 철분이 좋다라는 어떤 상식은 맞지가 않다라는 것들을 참고하시면서 의사 선생님과 또 주치의 분들과 얘기를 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우리도 너무 철분 철분 하실 필요는 없다 라는 것들을 이 책을 통해서 우리 배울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